아멘. <clears throat> 예, 오늘 우리가 같이 읽은 말씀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광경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계속 묵상하면서 제 마음을 강렬하게 움직인 구절이 오늘 본문 말씀의 제목입니다. 돌을 굴려내고, 돌입니다. 돌. 이 돌이 부활을 방해하는 방해꾼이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돌. 돌문이 열려서 우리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이 돌은 사망 권세의 문이요, 사탄 마귀의 돌이었습니다. 부당한 돌이죠. 부정의한 돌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 돌문을 부수시고 예수님이 부활하도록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돌은 아픔이고 고통의 돌이었습니다. 그 아픔과 고통의 돌이 열리고 치유의 회복의 부활을 우리 주님은 세상에 알리셨습니다. 그리고 이 돌은 차별의 돌이요, 갈등의 돌이요, 분쟁의 돌이요, 전쟁의 돌이었습니다. 화해를 막고 평화를 못하게 하는 그런 돌이었습니다. 그 돌문이 열렸습니다. 우리 주님은 그 사망 권세, 마귀 사탄의 불의로부터 승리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승리의 부활입니다. 우리 주님의 죽음은 정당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부당한 죽음이었습니다. 억울한 죽음이었습니다. 참혹한 죽음이요, 상상할 수 없는 어이없는 죽음이었습니다. 사람들의 탐욕에서 빚어진 그런 죽음이었죠. 대표적으로 누구죠? 유다의 탐욕 때문에 시작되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종교인들은 자기들의 기득권을 보장받기 위해서 음모를 꾸미고 얼토당토하지도 않은 성전 모독죄로 뒤집어 씌워서 예수님을 고발합니다. 빌라도가 재판을 합니다. 죄인 예수를. 그런데 아무 죄도 발견할 수가 없었습니다. 풀어줘도 되는데 이자도 자기의 기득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더 심한 고통에 빠지게 하고 침묵합니다. 그런 악랄한 부정의, 이 부당함에 대한 저항이요, 항의요, 싸움으로 예수님은 부활하신 겁니다. 그리고 이기셨어요. 이 정의로움의 부활을 우리들은 늘 기억해야 됩니다. 이 세상에 살면서 부활의 예수님을 믿고 부활을 기다리는 우리로서 예수님의 이 정의로운 부활을 우리의 삶 속에 채워 넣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 이 사회에 많은 주변인들이, 기득권이 없는 사람들이 부당한 대우를 받고 있습니다. 엄청난 부당한 대우를 받고 있어요. 노동자, 농민, 또 소수자 이르기까지 각종 차별과 혐오에 부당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억울한 삶을 살고 있어요. 그 삶이 부당하다는 것을 알리는 것이 주님의 부활입니다. 엊그제가 4.16입니다. 4.16. 4.19가 있지만 얼마 전부터 4.16이 생겼어요. 세월호 침몰 사건. 아직도 왜 그 배가 침몰했는지 몰라요. 그 침몰의 원인도 모르고 그 침몰케 한 당사자들도 사실 그 선박에 관련된 선장이나 이런 사람들은 처벌을 받았지만 그 외에 관련된 범죄를 저지른 사람들에 대한 처벌은 없었습니다.
여러분, 처벌보다 더 중요한 것은 왜 배가 침몰했는지 원인을 규명하는 거예요. 그 당사자들이나 그 피해자들의 가족들은 그걸 알고 싶은 거예요. 범죄자들을 처벌하는 것, 그것도 뭐 중요한 거지만 더 중요한 거는 왜 우리 가족이, 우리의 자식들이 죽었는지 알고 싶은 거예요. 그거를 규명해야 되는데 기대했던 이 정권도 5년간 허송세월 보내고 그냥 지나가는 정권이 되었습니다. 부당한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그런 말을 해요. 아, 그거 언제적 얘기인데 지금까지 그 얘기를 하냐고, 묻어둬야지, 이제 잊어야지. 그렇게 얘기하시면 야비한 거예요. 자기 일 아니라고. 여러분, 모든 일들은 역지사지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그 일을 당하면 어떡하겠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말을 해야 돼요. 쉽게 혀를 돌리면 안 돼요. 그 당사자들의 아픔들을 털끝만큼이라도 이해한다면 그런 소리 할 수가 없어요. 세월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시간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천년만년이 가도 그들이 죽어서라도 자기 가족들의 그 피해의 원인이 뭔지 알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일은 끊임없이 지속될 수밖에 없어요. 이 원인이 규명되지 않은 이 부당함을 이야기하고 알리는 것이 정의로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맥락을 같이 하는 것이다 라는 걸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 사회 역사적으로 중요한 분들이 있습니다. 노동자 속에서는 전태일, 여러분들 민주화를 위해서는 박종철, 이한열, 이 사람들은 부당한 죽음을 받았어요. 예수님의 무덤을 막고 있는 이 돌 같은 부당한 죽음을 맞이하는 것이죠. 노동자들을 사람답게 대우하지 않는 이 사회를 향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정신으로 전태일은 분신을 한 거예요. 박종철은 심한 고문 속에서 죽어버렸어요. 이한열도 시위하다가, 민주화를 위한 시위하다가 최루탄을 맞고 죽었습니다.
이 죽음에 대한, 이 아픔에 대한 항거요, 민중들의 함성으로서의 부활을 우리가 마음속에 깊이 새겨야 되는 겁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정의의 부활이요, 부당함을 해소하는, 답답한 마음을 열어주는 그런 부활인 것을 우리가 알고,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이 부당함이 있을 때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용기를 내어서 그 부당함에 항거하고 정의를 세우려고 애를 쓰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기억하고 믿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성도들의 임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될 줄 압니다. 그 다음에 치유와 회복의 부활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누가복음 24장 13절에서 20절 말씀 혹시 안 찾아도 생각나는 사람 있어요? 내용이? 우리 신학생 <laughs> 안산에서 신학생 오랜만에 왔는데 또 그런 걸 시켜서 미안하네. 원래 신학생이 더 잘 몰라요. 평신도가 더 잘 알지. 모르면 찾아봐야지. 누가복음 24장 13절부터 한번 봅시다. 제가 길어서 중간에 끊을게요. 읽기를 한 20절까지만 읽을게요. 그날에 그들 중 둘이 예루살렘에서 25리 되는 엠마오라 하는 마을로 가면서 이 모든 된 일을 서로 이야기하더라. 그들이 서로 이야기하며 문의할 때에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그들과 동행하시사 그들의 눈이 가리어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받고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하시니 두 사람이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 서더라. 그 한 사람인 그로바라 하는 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예루살렘에 체류하면서도 요즘 거기서 된 일을 혼자만 알지 못하느냐. 이르시되 무슨 일이냐. 이르되 나사렛 예수의 일이니 그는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서 말과 일에 능하신 선지자 이거늘 우리 대제사장들과 관리들이 사형 판결에 넘겨주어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여기까지만 봅시다. 엠마오 마을로 가는 두 제자의 이야기죠.
여기 보면 17절에 보면 두 사람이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 서더라. 슬픈 빛이다. 이거는 아픔과 고통, 상처가 엄청나다 이 말인 거예요. 좌절과 실망, 절망 속에 있다 이 말입니다. 아프다 이거죠. 고난 속에 있다 이 말이에요. 기대했던 소망이었던 그분이 십자가에 무참히 돌아가시는 걸 보니까 이게 땅이 꺼지고 하늘이 무너지는 심정이었다 이 말이에요. 그들에게 예수님이 찾아가 주셨어요. 부활의 예수님이. 그리고 그들을 위로하시고 그들과 밥을 먹고 그들과 함께 하시고 그들을 인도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그렇게 아픔과 고통에서 치유를 시켜주는, 회복을 시켜주는 부활이다라는 걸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제가 먼저 언급한 그 전태일, 박종철, 이한열 하면 또 생각나는 이름이 있어요. 이소선, 박정기, 배은심. 이소선은 누구죠? 전태일의 엄마입니다. 박정기는 누굴까요? 박종철의 아버지. 배은심은 이한열의 어머니예요. 왜 제가 이 사람들을 생각할까요? 부당함에 죽음을 당한 이들의 어머니로서 그런 부당하게 고통당하는, 죽어가는 사람들의 아픔과 고통을 같이 한 분들이에요. 평생 죽을 때까지. 요전에 그 이한열 군의 어머니가 돌아가셔서 이제 세 분 다 돌아가셨는데, 이분들은 이 자녀들이 그 일을 치른 후에 헌신하셔서 사회에 부정의 때문에 죽어가고 고통당하는 이들을 찾아가서 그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그들과 함께하며 그들의 상처가 치유되도록 회복되도록 애를 쓰신 분이에요. 마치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들에게 나타나서 그들을 위로하시고 그들에게 새 힘을 주셨던 부활하신 예수님처럼 이들이 활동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거예요. 우리가 부활의 예수님을 만나고 그분을 구원자로 모시고 사는 사람들이라면 이렇게 이분들처럼 아픔과 고통에서 울고 애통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일해야 됩니다. 그들의 치유와 회복을 위해서 우리들이 시간을 내어서 우리들의 모든 에너지를 소비하면서 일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부활의 증인으로서의 체면이 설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예수님의 부활은 화해와 평화의 부활이셨습니다. 성경 말씀 한번 더 찾아볼게요. 에베소서 2장 12절에서 18절 제가 또 읽을 테니까 여러분 잘 들으세요. 그때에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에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해서는 의인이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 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의 부활은 모든 막힌 것을 허무신 부활이에요. 예수님의 무덤을 막아 있는 그 돌이 열린 것처럼, 돌을 굴린 것처럼 그런 부활인 겁니다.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차별과 갈등과 분쟁과 전쟁이 멈추지 않아요. 예수님의 무덤을 꼭 닫고 있던 그 돌 같은 현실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은 전쟁 중이잖아요. 이 시대의 전쟁이에요. 이 평화의 시대에. 누가 그러시더라고요. 지구가 생긴 이래, 인간이 지구에 산 이래 지금이 제일 평화로운 시대라고. 비교해보면 지금도 안 평화한 곳이 많이 있지만 다른 시대와 비교하면 가장 태평성대를 누리고 있대요. 그런 시대에 러시아 독재자 푸틴이 전쟁을 일으켰어요. 무고한 사람들이 죽어갑니다.
목적이 무엇이든 간에 폭력, 전쟁은 정당화될 수가 없는데 전쟁하고 있어요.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폭력 전쟁을 어떤 이유에서도 찬동하면 안 됩니다. 거부해야 됩니다. 예수님은 폭력을 전혀 쓰시지 않았어요. 왜? 평화주의자시기 때문에. 우리가 얘기하잖아요. 예수님이 평화의 왕이라고. 예수님이 세상에 오실 때 평화가 비둘기같이 임했습니다. 예수님은 평화 그 자체세요. 털끝만큼도 폭력을 쓰시지 않으셨어요. 그게 예수님의 뜻이에요. 십자가를 지시고 무참히 죽으신 일도 평화주의자이시기 때문에, 평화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평화의 왕이시기 때문에 그러셨어요. 그래서 우리들도 이 세상에 화해와 평화의 부활을 선포하는 성도로 살아가야 될 의미가 있는 거예요. 구원받은 자들로서. 평화의 기도하면 생각나는 분, 프란치스코. 우리가 늘 날마다 평화의 기도를 하는 성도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예수님의 평화의 부활을 선포하는 자들이 되는 거죠. 우리나라가 갈등과 분쟁의 가장 최전방에 있는 나라입니다. 세계 유일의 분단 국가예요. 이념으로 갈라져 있어요. 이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로 갈라져 있습니다. 계층으로, 계급으로, 지역적으로 찢어지고 찢어져 있습니다. 특별히 분단, 이걸 우리가 빨리 허물어뜨리는 일을 앞서서 해야 되는 겁니다. 또 생각나는 분이 문익환 목사님, 백기완 선생. 이분들은 한평생 분단을 해소하기 위해서, 분단의 장벽을 허물기 위해서 애쓰던 분이에요. 현행법도 어기면서 북한에 가서 북한 지도자를 만났던 분입니다. 한반도의 평화를 위해서. 나 한번 희생해서라도 이 통일이 오면, 평화가 오면 좋겠다라고 생각했던 분들입니다.
차별하면 생각나는 나라가 있어요. 남아연방. 우리나라가 해방될 때 그들은 백인, 흑인 차별법을 통과시켜서 백인만 노는 곳에 흑인이 못 오게 하는 그런 악법을 만들어서 흑인들을 짐승 취급하며 몰아세우고 차별하고 고통을 줬습니다. 그걸 보러 이제 아파르테트라고 그러죠. 아파르테이트. 인종차별주의. 그거에 항거한, 평화를 위해서, 화해를 위해서 항거한 분이 만델라요. 요전에 돌아가신 투투 주교입니다. 이런 분들이 참 그리스도인인 거예요. 이런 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옳게 보고 옳게 믿고 옳게 내 몸으로 실천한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매년 이 4월 어간에 부활절을 맞습니다. 그냥 매년 오는 부활이니까 그냥 뭐 그렇구나라고 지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러면 안 됩니다. 제가 성찬을 하면서도 우리가 매주 성찬하니까 이거 그냥 습관적으로 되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서두에 제가 초대의 말씀을 할 때 그런 생각을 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것처럼 이 부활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우리의 생명을 위한 부활절의 실천력이 없으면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냥 내가 죽었다 부활하는 개인적 부활로 끝나는 부활을 우리가 의미 부여하고 그거를 믿고 바라고만 산다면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오늘 말씀드렸던 이 정의의 부활, 이 치유 회복의 부활, 이 화해와 평화의 부활을 늘 기억하면서 우리가 목숨이 있는 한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이런 점에서 무거운 거예요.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부활을 축하하면서 오늘 하루 보내시는 성도가 됩시다. 기도합시다. 자비하신 주님, 예수님의 부활은 정의의 부활이요, 치유와 회복의 부활이요, 화해와 평화의 부활임을 다시 한번 마음속에 새깁니다. 예수님의 그 부활의 참 의미를 마음속에 담고 사는 저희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성령의 능력이 아니고서는 우리가 그 일을 할 수 없사오니 성령의 능력의 기름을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다 같이 160장 부릅시다.